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91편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어떤 한 귀한 어른분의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인생을 쭉 85년을 살펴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정신 차리게 하시려고 그 군데군데에 그런 삶의 포인트를 주셨다. 어려울 때 그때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요. 편할 때는 안 찾아요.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오늘 91편에 보면 이 사람은 피난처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막아줄 방패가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네 인생에 그런 순간이 얼마나 많나요? 그때 우리는 누구를 향하여 있으세요? 사람을 찾기가 가장 쉽지만 사실 사람도 다 각자의 아픔과 힘듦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들을 수는 없죠. 그럼 우리 누구를 찾을까요? 그럼요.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는 자, 하나님을 향하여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하나님 내 피난처세요. 내 요새세요. 요 딱 이 고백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십니다. 새를 사냥하려고 하는 그 사냥꾼은 얼마나 머리를 쓸까요? 마치 우리네 인생에 재 한번 속여서 뭔가를 가져가겠다. 이게 죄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는 그런 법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데서도 그 올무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심한 전염병에서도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마치 독수리가 날개짓 해가지고 자기 새끼를 딱 보호하는 것처럼 그 깃으로 덮으시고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셔서 쭈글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 막아주신다고 하셨어요. 어두울 때 오든지 낮에 오든지 여러 가지 오는 그 모든 재앙 속에서 하나님이 막아주시는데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멸망하는지 네 눈으로 볼 수 있게 하겠다. 악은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하셨죠. 그럼 도대체 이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릴까요? 딱 하나예요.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향하는 사람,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만 내 피난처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요. 오늘 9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화가 그 사람에게 미치지 못하게 하고 그 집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보세요. 14절로 16절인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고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일 것이며 그가 내게 간구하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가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어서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하고 그를 만족하게 하리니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이미 사랑을 주셨어요. 그 사랑에 반응하는 모습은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의 이미 사랑을 알아서 더 반응하는 사람, 더 감사하는 사람, 더 가까이 달려가는 사람, 아버지밖에 내가 피할 곳이 없어라고 뛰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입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았습니다. 월요일 아침 예배로 시작한 우리 귀한 가족분, 하나님께 달려갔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더 응답하시고 더 보호하신다고 하셨어요. 악한 중에 힘이 겨우신가요? 아버지가 갚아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사랑만 하면서 살아가는 어린아이 같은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우리 교회에 아주 예쁜 새 생명이 찾아왔어요. 그 아이의 사진을 어저께 그 어머니가 보내줬는데 아이가 뭐가 그렇게 만족스러운지 볼이 빵빵한 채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잠들어 있는 거죠. 그냥 어머니 젖을 먹고 아버지의 사랑을 입고 그냥 편안한 거예요. 저는 그 아이의 모습이, 그 아가의 모습이 우리 귀한 예배드린 식구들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환난도 많고 바람도 많지만 내가 우리 하나님이 내 피난처시니 만족합니다 하고 빙긋이 웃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위기 때에 누구를 향하여 있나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아버지 제 피난처세요. 아버지밖에 없어요. 다른 데 찾아봐도요? 아니요, 아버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 주님이 오늘 말씀처럼 다 보호하시죠? 기대합니다. 그리고요, 정말 갓난 아기가 어머니 품 안에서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가장 만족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